권지만 선수가 와 요즘에 정말 뜨는 해 중에서도 예, 정말 각광을 받고 있는 예, 그런 스나이퍼 중에 한 분이시고 네.
예. 그렇죠. 예. 아니, 이미 떴는데 더 떠요. 예, 어디까지 뜰 줄 모르겠어요. 은하수까지 뜰 줄은 모르겠는데, 예, 일단은 권진만 선수가, 어, 예, 상당히 기세가 좋습니다.
네, 그리고 지금 리선즈가 지금 울산이랑 첫 세트 때 권지만 선수가 그런 포즈에서 있을 줄은 저희도 상, 생각도 못했는데,
<clears throat> 예, 상당히 노멀한 포즈를 잡기보다는, 예, 조금, 예, 불규칙적인, 예, 그런 포즈를 잡았는데, 어떤 이런 건 약속된 플레이인가요?
네, 제가 뭐냐, 지금 사 강전까지
네.
예, 예.
너무 플레이가 똑같은 거예요. 제가 녹방 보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그래가지고 좀 읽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좀 다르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좀 말린 것 같아요, 근데.
어,
아, 그걸로 인해서 지금 라이플이 좀 말렸다.
네.
아, 그래요. 어떻게 보면 역시나, 예, 아무래도 이제 스나가 계속해서 옮겨다니면 스나뿐만 아니라 라플도 옮겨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또 그럴 수도 있어요.
저희는, 예, 네. 네, 근데 저희는 상당히 신선하게 잘 봤습니다.
예, 뭐,
예, 그리고 초반에는 이제 약간 좀 말리는가 싶었는데, 권지만 스나이퍼가 지금 이 세트 때 마지막에 블루에서 또
네,
네.
상당히 살아났거든요.
그렇죠.
예, 그리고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도 권진만 스나이퍼 하면은, 와, 정말 최고다라는 말을 지금 이제 할 정도로, 예, 예전에도 잘, 잘했지만, 이제는 좀 네임밸류 자체에서, 네.
예, 또 업이 됐어요. 예, 이번, 이번 리그에서 진짜 권진만 선수가 정말 잘 나온 것 같고, 어, 일단은 지금 이 세트를, 뭐 일 세트를 정말 아쉽게 내주긴 했지만 이 세트를 따긴 했는데, 일 세트를 내줬을 때의 분위기는 어땠어요?
어, 좀 좋진 않았는데 그냥 애들 다독이고 그냥 다음 세트부터 따자고 해서 이긴 것 같아요.
예. 아, 아, 지금 리선즈 선수들 중에서는 권진만 선수가 제일 형인가요?
클랜 내에서도 제일 형이.
아, 그래, 고참이에요, 고참. 아, 아, 큰형님.
아, 몰랐네요.
어?
예.
아, 나보다 어린데?
<laughs>
아, 그래요. 아, 알겠습니다. 어, 일단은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, 어, 일단은 권진만 선수가 <clears throat> 오늘 인터뷰가 마지막이니까 우리 라이플러들, 에, 좀 어린 친구들, 우리 프레임, 날도, 소니, 진호에게, 어, 한마디 하자면.
네. 음, 원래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잘해줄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러니까.
제가 오늘 총이 안 맞아서 좀 그러니까 업어주세요.
에이. 에이.
어, 왜 그래? <laughs>
총이 안 맞는데 이 정도라고?
아, 근데 오늘 진짜 안 맞는데.
아, 총이 안 맞는데 이 정도. 알겠습니다. 어, 이거 망원 대열에 합류할 수도 있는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, 이거 완전 망언이잖아요. 뭐 연예, 뭐 어떤 연예인이 뭐 자기는 안 이쁘다 이런 거 말한 거랑 지금 완전 똑같은 거거든요.
<laughs> 어. 예, 일단 또 손대, 예.
아니에요. 아직 모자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히딩크예요.
네, 손대원 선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어, 또 항상 또 인터뷰를 하면 나오시는, 어, 저번에 근데 솔로 스나이퍼한테 양보를 했어요, 인터뷰를.
<laughs>
예, 솔로가 너무 독보였다 보니까 양보를 한 건가요?
예. 아, 그냥 한 번은 가야죠.
아, 그냥 한 번은 가야 된다.
예.
아, 어쨌거나 일단은 울산 같은 경우에는 반대예요. 일 세트 때, 예, 그거를, 예, 라운드를 역전한 다음에 이 세트 때도 어떻게 보면은 일 라를 내주긴 했지만, 예, 내줄 수 있는 상황에서 막아내면서 레드 때 분위기를 타지 않겠냐 이렇게 봤는데, 어, 이 세트 때의 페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, 너무 얕봤어요.
아, 얕봤다.
아,
예, 그러니까 초반에 레드 때 초반에 너무 조금 라운드를 버린 게
네.
예.
일단 페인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.
네, 지금 상당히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가 약간 이제 걱정인 거는 리썬즈는 지금 분위기를 다시 찾아왔는데 울산 같은 경우에는 레드 때 일 라운드도 지금 따지 못했거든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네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가족 같은 울산인데 뭐.
<laughs> 아, 거기서 가족 같은 울산 클랜이 나오네요. 아, 아, 가족이 모이면은 뭘, 예, 지금부터 레드 딸 수 있나요?
네.
당연하죠.
아, 그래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사 강전에서 왜 이렇게 똥꼬집을 부리신 거예요?
어, 지금 또 패기를 보여주시면서.
아, 그거요?
예.
다섯, 오 라운드가 있잖아요. 그 중에 하나는 뚫려요.
예, 예. 아, <laughs> 아, 오 라운드 중에 하나는 뚫리겠지 하고 들어간 거예요?
그래서 간 거예요. 예.
아, 저희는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, 예, 상당히 지금, 와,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막 땀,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에서 이 오더를 과연 누가 이렇게 했을까?
<laughs> 와, 예, 그쵸. 예. 예.
손대한 선수죠.
예.
<laughs>
근데 그거를 따라주는 팀원들도 상당히
예.
다 같이 하자 했어요.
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?
다 같이 하자 했어요. 어떻게 보면.
아, 다 찬성을
아,
예.
했군요.
예, 어, 상당히 또 팀플 면에서도 일단 울산에 또 그런 화목한, 네, 그런 팀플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럼 삼, 사, 오 세트.
오. 네. 예, 또, 예, 일단은 손대한 선수 말고 지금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선수는 또 누가 있나요?
네.
솔로 형이랑 신봉이랑 다 잘하고 있어요.
어, 솔로랑 신봉이랑 다 잘하고 있다.
네. 아, 태양호 선수랑 페도 선수 뺐어요.
<laughs>
아, 다 잘하고 있다고요. 다 전부 다, 전부 다.
다 잘하고 있어. 가족 같은 울산 클랜!
예.
왜 그걸 왜 깰라 그래, 가족의 평화를.
가족,
네, 그러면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스코어 몇 대 몇으로 예상을 하시나요?
일단, 내가 봤을 땐 이 대 이에서 삼 대 이로 이길 것 같은데.
아, 지금 마지막 오 세트까지는 갈
아, 그래도 일단, 예, 풀세트까지.
예.
것이다. 예, 라고 예상을 하고, 권진만
제가 봤을 땐.
권진만 선수는?
선수는?
저요?
예.
네.
어, 저도, 저희도 이기면 삼 대 이가 되지 않을까?
아, 왜 그래?
아, 삼 대 이, 삼 대 이. 일단은 오 세트까지 가는 거를 지금 예상을 하고 계신, 네, 지금 양 팀이고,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씩 해주시고 저희가 빨리 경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냐, 아, 칭찬해주신 건 고마운데, 조류가 뭡니까, 조류가.
네네. <laughs>
사람한테, 어?
아, 그렇죠. 아, 아, 죄송해요. 아.
조류가 뭐예요, 조류가.
<laughs> 아, 너무 날개를 달고 클전을 하시길래 저 깜짝 놀랐어요.
장난이에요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네, 손대한 선수.
예.
뭐, 할 말, 마지막.
아, 전 별로 없어요.
아, 그 있잖아요. 혜주야, 사랑해.
아, 그건 한번 했으니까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<laughs>
어, 지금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?
<laughs> 한 번 했으니까는 다음에는 뭐, 혜주야, 결혼해줘.
그럼 다른 거, 다른 거. 사랑해 말고.
결혼해줘.
아, 아, 부끄러워요. 안 돼요.
청혼 가나요, 청혼?
<laughs> 개소리 하지 말래요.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삼 세트부터 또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세요.
네.
네, 저희